서울 송파구에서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는 11월 3일에 발표됐으며, 현재 청약홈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청약 일정은 11월 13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1월 14일에 당해 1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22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49비 타입 7억 5,380만원, 전용 74A 타입 10억 5,820만원 수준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단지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 재건축 현장으로 총 1265세대 중 전용 49에서 74제곱미터 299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문정초등학교와 중학교, 문정고등학교와 장지공원, 지하철 8호선 문정역과 3호선 경찰병원역, 5호선 거여역 등이 있습니다. 당첨자들은 전매 제한 3년과 실거주의무 2년, 재당첨 제한 10년을 적용받습니다. 전매 제한은 아파트가 입주하면 3년이 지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내년 9월에 입주하면 해결되지만 실거주 의무는 폐지 추진 법안이 올해 국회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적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집주인들은 입주와 동시에 전세를 놓지 못하고 직접 입주해야 합니다. 청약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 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60 이하 청약 가점제 40%와 추첨제 60% 전용 61에서 85제곱미터 이하 청약 가점제 70% 추첨제 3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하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과 과거 5개년도 납부 실적 등이 필요하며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에 세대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소득에 따라 우선과 일반으로 나눠지며 추첨제 30% 물량은 소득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제한 3억 3천 100만원을 적용합니다. 자산 기준을 초과하는 분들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당첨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혼인기간 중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소득과 신혼부부 순위, 거주지역과 자녀수 순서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물량은 자녀가 없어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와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세대 분리된 자녀도 세대원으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자녀수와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특공 대상입니다. 부모님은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부모님들도 모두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자녀와 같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청약 가점제 점수로 진행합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 가족, 청약 통장 가입 기간 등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